없어요.
야, 옛날에 우리 너의 이름으로 이런 노래 있지 않았어?
아, 있다, 있다.
너의
근데 이거 가사가 없을 건데?
어, 밤이 깊어지면 너는 하늘을 봐.
어, 완전 엠알인가 보다.
반짝거리는 내 눈을 바라보며 상상을 해. 너의 시간을 잠시 멈추는 밤하늘의 별빛 속에서
이다.
수많은 저 별 중에 너와의 만남, 기적은 이미 시작된 거야. 눈을 감아도 선명해져 그려운 꿈들 펼쳐지고 있어 내 눈 속에서. 우리의 열두 번째 별 마음속에 빛이 모여 아름다운 색금을 불러 starlight. 저 빛을 가려도 변하지 않아.
아이!
우리의 약속 지켜줄게. I always be with you. 나는 하나만은 나에 있어.
우리 길을 헤맬 때면 대정하신 밤을 서로의 길잡이 같은 별자리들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내 은하선 안에 널 느낄 수 있어. 지금처럼 서로의 미소만을 보여주길.
여기부터 해.
수많은 저 별 중에 너와의 만남 기적은 이미 시작된 거야.
반짝거리는 우리 미래를 봐. 쏟아지는 별빛 속에서 영원히. 맞나?
맞아.
아, 너, 저, 어, 저, 저, 아, 저, 어, 저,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
아니야.
처럼만 서로를 믿는다면 저 별은 더 빛날 거야.
손을 뻗으면 나 닿을 수 있게.
수많은 난 별 중에 널 만나 이곳은 우리의 기적의 별.
널 만나 열두 번의 모여
아이.
아름다운 love starlight 저 빛을 가려도 변하지 않을 우리의 약속 지켜줄게. I always be with you. 지금 서로를 아낀다면 나면 저 별은 나날 빛날 거야. Day by day 아껴줄게 너의 예쁜 그 맘 기적의 별에서 별 맘속에 빛이 보여. 이 노래 너무 좋다.
그렇죠.
여러분, 워너원 팔 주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배터리가 없어서 잊지 않고 항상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성운 슈퍼 가자라고 했는데 그 마지막으로 보면 너 그 노래 알아?
어, 거, 거기 한 파트만 있잖아. 왜? 슈퍼?
어.
거기 그 파트밖에 몰라. Girl, she's super hot. 그거밖에 몰라.
아, 오늘 진영이 안무 연습하는데 와가지고 저희가 하게 됐네요.
음, 맞아요. 갑자기. 그렇죠. 매, 매년 지날 때마다 뭐 워너원 데뷔 이래 여러분들이 항상 응원 많이 해주시는 거 보고 있었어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야, 너 그거 뭐였지? 듀엣으로 한 거? 듀엣 아니고 그거 뭐지? 걸린이랑 어.
열일. 맞아 맞아. 한없이 약해져 있던 나 이거
워너원 팬분들이 이걸 보면서 조금이나마
같이 즐겼길.
같이 즐겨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콘서트에서 안 한 것도 우리 여기서 한 것 같아.
맞아. 우리 지금 몇 시간 동안 한 거야? 한 시간 넘었나?
한 시간 넘었어. 기억할게 널 지금의 우리 나의 맘속에 새겨둘 놓을게. Oh, I love you and I will love you. 영원보다 딱 하루만 더.
아, 근데 슬프다. 영원보다 딱 하루만 더.
음.
와, 가슴.
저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저희 둘이 오늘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네. 안녕.
또 봐요. 또 킬게요. 음, 저희도 행복해요. 바이바이.
재밌었습니다. 덕분에 행복한 팔월 칠일이었어요.
워너원 팔 주년 축하해. 근데 축하해.
뭐?
팔 주년 축하해.
어, 팔 주년 축하해. 워너원 또 만나.
또 만나.
다시 만나.
다시 만나. 봄바람.
<laughs> 몸바람.